네, 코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이제 리플 가격이 급등을 했다가 또 이제 급락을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제 리플 코인에 좀 들어가신 계기가 아무래도 이제 코린 여러분들도 뭐 스파크 코인, 그 스파크 토큰을 결국 이제 준다는 요런 그 정보 때문에 많이들 들어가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그럼 스파크 토큰이 과연 얼마짜리길래 이거를 이제 우리가 리플을 이렇게 투자를 했는지, 뭐 이러한 관점에서 한번 뭐 제 나름대로의 이런 좀 분석을 한번 해서 여러분들과 내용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의 학습 목표는 스파크 토큰의 가격을 예측해서 우리 투자 손익을 한번 계산해 본다. 뭐 요런 거를 한번 주제로 잡아봤습니다. 어, 이번 영상을 이제 찍게 된 <laughs> 계기가, 저 같은 경우는 뭐 이전 영상에서 좀 설명을 드렸지만 저는 크게 이제 스파크 코인에 대해서 사실 받을 생각이 별로 없었어요. 없었고 뭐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최근에 <laughs> 가격이 좀 내려서 덜컥 조금 뭐 반등 노리고 이렇게 육백십오 원에 저도 지금 들어가 있다가 네, 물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오백구십사 원 기준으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래서 오백구십사 원 기준으로 이렇게 좀 물려가지고 지금, 어, 한 오만 개 정도 지금 들어가 있어 물려 있는데, 그래서 <laughs> 일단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다. 뭐 이렇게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게 물린 사람의 뇌피셜이다. 그러니까 뭐 제가 이제 제 나름대로 이게 스파크가 얼마쯤 돼야 되지, 내가 얼마쯤 이걸 손절해야 되지, 아니면 스파크를 그냥 받는 데까지 존버해야 되나, 뭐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이제 영상까지 찍게 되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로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바로 이제 좀 얘기를 드릴 텐데 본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십이월 십이일 날 뭐 아홉 시에 그 airdrop을 받고 정상적으로 초기 물량을 배분받은 다음에 어느 거래소든지 뭐 거래소에 따라서 다르겠죠. 근데 이제 일반적인 거래소 기준으로 잡았을 때 한 일 스파크에 한 팔십육 점 오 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개 받으면 팔십육 점 오 원을 추가로 받는다 라는 건데요. 일단 뭐 영상을 좀 끝까지 보시고 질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요거 내용에 대해서 뒷배경이 있으니까요. 일단 근데 뭐 성질 급하신 분들은 요 팔십육 점 오 원 생각합니다. 예. 어, 이렇게 이제 좀 유치한 계기는 제가 몇 가지를 좀 찾아봤어요. 찾아본 건 어떤 거냐면, 우리가 어, 그리고 DeFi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이더리움, 이더리움 기반이라든지 아니면 타 플랫폼 코인, 뭐, 그 트론이라든지 네오 기반으로도 이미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프로젝트들이 이제 거버넌스 코인을 기준으로 잡았어요. 이게 거버넌스 코인을 기준으로 잡는 게 뭐 맞을지 아닐지 뭐 그거에 대한 거는 좀 논외로 하고, 왜 그러냐면 그것들이 결국 이제 상장되어서 그 관련된 DeFi, 그 각각의 이런 플랫폼 코인에 관련된 DeFi 코인들의 어떻게 보면 토큰 가격이니까 그런 걸 이제 참고사항을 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의 뭐 이게 지금 시, 그 시총 일 등, 그 시총이라는 게 유동성 풀에 돈이 가장 많이 들어와 있는 게 일 등이 지금 이더리움 기반의 커브 다오, 커브 쪽이고요. 그래서 요거가 어, 커브 코인이 있는데 이 커브 코인의 마켓 캡, 그 다음에 어, 이 등, 스시스왑이 지금 이 등 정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더리움 기반의 이런 그 DeFi 서비스를 진행하는 것 중에 이자 농사를 짓는 것 중에 이 등이 스시스왑인데, 얘 이제 스시 코인이 이제 지금 뭐 요 정도 마켓 캡. 그리고 이제 어 그 예치금 기준으로 사 등이 이제 썬이에요. 썬이 이제 이렇게 뭐 마켓 캡이 얼마인지, 얘 썬 같은 경우는 이제 트론, 트론의 어, DeFi 코인의 거버넌스 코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플라밍고, 플라밍고는 네오, 네오의 이제 그 DeFi의 거버넌스 코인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뭐 이런 그 마켓 캡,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좀 쭉 땡겨 와봤어요. 그래서 이걸 쭉 땡겨 와서 정리를 한 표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표를 이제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게 메인 목적인데요. 그래서 제 이제 그 앞에 첫 번에 던졌던 팔십육 점 오라는 숫자가 어떻게 나왔는지 어, 제 생각을 공유 드리고 여러분들하고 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나름의 한번 계획을 세워봐라, 뭐 이런 뜻에서 공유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좀 시작을 할 때 제일 밑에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즉 이제 요 밑에 적어 놓은 게 뭐냐면 달러 기준입니다. 달러 기준으로 이제 시가총액 뭐인데요. 이제 그 이더리움의 시가총액 뭐 이, 이 정도 되죠. 뭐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오십팔 조, 한 육십 조 가까이 될 거예요. 이 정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트론, 트론이 거의 한 삼십분의 일, 뭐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조, 이조 얼마 좀 되겠죠. 지금 한 달러가 한 천백 원 정도 되거든요. 뭐 이 정도 되니까 이 점 이억 정도 되겠네요. 이 점 이조 정도 되겠네요. 네오가 이제 일 점 뭐 한 사조 뭐 이 정도 될 것 같고요. 거기 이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그 리플, 리플 같은 경우가 한 이십오조 뭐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여기가 제가 코인 마켓캡을 참고를 했고요. 코인 마켓캡에서 제가 지금 자료를 작성할 때 리플의 가격이 영 점 오삼일사, 뭐 김치가 있긴 한데 그냥 천백 원 들여서 오백팔십오 원 수준이다. 그 정도 수준이니까 예를 들어서 나중에 뭐 리플 가격이 떡상을 했던가 뭐 떡락을 했던가 그러면 그 당연히 보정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뭐 어떤 논리로 좀 만들어 봤느냐, 다시 이제 위로 돌아가 볼 텐데요. 위로 돌아가 보면 어, 일단 그 시-, 뭐야, 유동성 풀에 들어가 있는 그 예치금, 예치금 기준으로는 커브가 일 등이에요. 여기가 커브가 일 등이고 스시가 이 등, 뭐 썬이 사 등, 그 다음에 플라밍고가 뭐 칠 등이었나 그랬어요. 예, 그렇게 보, 보시면 되는 거고. 그래, 각각의 코인들의 시가총액은 스시가 제일 커요. 여기 이제 한 삼천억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이천사백억 정도 되겠네요. 이천사백억 정도 될 거고, 커브는 뭐 맞네요. 잠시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이억 분이니까 예, 이천사백 맞네요. 커브드가 한 뭐 팔백팔십억 이 정도 될 거고, 썬이 한 사백칠십억 되겠네요. 그리고 플라밍고가 뭐 한 이백팔십억 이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어차피 이걸 달러 기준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가총액을 한번 적어봤고, 그거를 기준으로 이제 거버넌스 그 코인의 시총 대비해서 pool value가 어떻게 했는지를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걸 해보니까 결국 이제 어 요거 나누기 요거죠. 그러니까 풀에 예치된 금액이 이 정도였는데 얘의 시가총액이 이 정도니까 이게 한 육십오 퍼센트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커브드 같은 경우는 십일 퍼센트가 됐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풀에 예치된 금액 대비해가지고 그 거버넌스 코인의 비율이 어느 정도냐. 요거 나누, 이거 나누, 일 번 나누기 이 번을 했다 이거예요. 자, 일 번 나누기 이 번을 하면 삼 번이 된다 이 말입니다. 삼 번. 예, 한 개 육십사 점 팔팔 퍼센트. 얘는 요거 나누기 요거니까 십일 점 오팔 퍼센트 이렇게 해서 이제 나왔는데, 그러면 한 번 더 본 거는 뭐냐면 본 코인의 시총 대비해서는 그게 얼마냐. 그 얘의 시총이. 본 코인이 얘들 이 두 개는 이더리움이거든요. 이더리움이니까 요거 나누기 요걸 해본 거죠. 뭐 이걸 해보니까 영 점 삼구, 얘는 한 영 점 일사 퍼센트 이 정도 수준이 나왔고, 썬 같은 경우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나누기 요 트론 요걸 하면 이 점 일 퍼센트, 얘는 이 점 칠이칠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이제 뽑아본 거예요. 자, 이제 이런 백 데이터를 기준으로 제가 이제 스파크 코인을 한번 예측을 한번 해봤어요. 자, 그래서 스파크의 시가총액을 얼마나 볼 것인가, 요거를 좀 처음에 잡아야 되는데, 저는 주목한 거를 여기에서 이더리움에 기반으로 한 이런 그 DeFi 시스템 여러 개다 보니까, 스시하고 커브도 여러 개다 보니까 본코인의 시총 대비해서는 사실 얘가 더 맞다고 생각했어요. 이 퍼센트대 정도 수준. 그래서 이제 요거 두 개의 평균을 냈어요. 이 점 일일 퍼센트하고 이 점 이칠 퍼센트의 평균을 내서 어, 리플의 시가총액하고 요거, 이거의 평균을 곱했어요. 그래서 나온 숫자가 요겁니다. 즉 이거 곱하기 한 뭐, 뭐 영 점 영이일오 정도 했겠죠. 이 점 일오 퍼센트 정도가 평균이니까. 그래서 요 정도를 때렸더니 이 숫자가 나왔다. 그럼 이게 한 뭐 우리나라 돈으로는 뭐 오천삼백억, 오천오백억 정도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새로 생긴 코인의 시총이 한 오천오백억 정도는 봐줘야 된다. 즉 메인 코인의 리플이 이십오조니까 그거에 한 이 퍼센트 정도 수준은 봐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제가 잡은 게 오천오백억입니다. 자, 어떻게 되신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제가 제일 첫 번째에서 말했던 팔십육 점 오 원은 어떻게 나온 거냐? 그거는 이 시가총액 기준에다가 유통량이 중요하잖아요. 그럼 유통량이 중요한데, 우리가 지금 스파크 코인이 알려진 정보로는 총 발행량이 리플하고 동일한 백억 개입니다. 백억 개인데 초반에 이제 airdrop을 해서 주인이 결정되는 게 공급량이 사백오십억 개예요. 그 사백오십억 개인데 거기서 초기에 스냅샷을 찍은 다음에 분배하는 원칙이 제일 처음에 십오 퍼센트만 나눠줘요.
그리고 매달 이에서 사 퍼센트씩을 토탈 이십오 개월에서 삼십사 개월 사이 레인지로 자기들 나름대로 시스템들 해가지고 분할로 나눠준다는 거예요. 단 최초 스냅샷만 찍으면 이거는 이제 하-, 그 할, 월 할로 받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쨌든 이게 사백오십 개가 개가 주인은 이미 결정된다는 거예요. 십이월 십이일 공구 시에 스냅샷 찍는, 찍히는 것처럼. 자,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그럼 우리가 십이월 십이일, 어, 십이월 십이일 공구 시에 되면 요 십오 퍼센트에 대한 주인이 결정됐다고요. 그러니까 유통량이 육억, 육십칠억 오천만 개가 될 거라고요. 십오 퍼센트니까. 자, 그러면 뭐 그 다음날 상장했다 칩시다. 뭐, 그 상장은 며칠 있다 할지 모르겠지만, 자, 십이월 뭐 십삼일에 상장을 했어. 그러면 제가 시총을 한 오천오백억으로 추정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십오, 그 육십칠억 오천만 개로 나누면 그 가격이 요거였던 겁니다. 이게 이제 천백 원 곱한 건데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가격으로 팔십육 점 오 원 될 것 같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스파크 코인 한 개당 가격은 팔십육 점 오 원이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주의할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초반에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현재 가격이, 현재 리플 가격이 오백팔십오 원이랬잖아요. 어? 그럼 저거 한 개당, 한 개가 팔십육 점 오 원이 바로 더해지는 건가? 이거는 절대 아니죠. 이건 절대 아닌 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리플 한 개 들고 있으면, 리플 한 개 들고 있으면, 실제 초기에 받는 거는 말 그대로 스파크도 영 점 일오 개를 받는다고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리플 한 개가 들고 있으면 스파크는 영 점 일오를 가-, 그, 갖는다고. 약. 이게 왜 약이라고 하냐면 지금 일 대 N으로 airdrop을 하거든요. 근데 이, 이 N이 일보다는 약간 크단 말이에요. 뭐 이게 일 점 삼이 될 수도 있고 일 점 이가 될 수도 있지만, 근데 이제 일이라고 치고 지금 제가 전제를 깐 겁니다. 요거는 이제 참고로 하시고요. 자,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한 개의 리플을 본인이 가지고 계시다면 오백팔십오 원짜리 지금 한 개를 가지고 있는 건데, 이 오백팔십오 원에다가 실제 가치가 더해지는 건 얼마로 봐야 되냐면 토탈 사백오십억 개의 공급량 되는 약 십삼 원 정도 수준으로 봐야 된다 이겁니다. 즉, 내가 지금 실제 가지고 있는 게 오백팔십오 원이라고 하면 내가 기대하고 있는 값은 이게 스냅샷 찍으면 이게 지금 현재 한 육백 원 수준 얼추 비슷하게는 된다. 이렇게 이제 마음의 위안을 삼으면서 존버를 하시면 된다. 뭐 이런 뜻이고요. 뭐 좀 제가 뭐 복잡하게 나름 안 하게 설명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뭐 그 전부 다, 다 수학이잖아요. 그리고 기존에 다 코인 마켓캡에서 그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을 제가 나열했을 뿐이고, 어, 요런 식으로 이제 산정을 한번 해봤는데요. 즉, 이제 요거를 이제 목, 결국 목표로 한, 그, 그 산정을 한 목표는 뭐냐면, 제가 초반에도 말했듯이 물려서 산정, 물려서 산정을 해본 거예요. 자, 그러니까 최종적인 결론은 뭐다? 리플 한 개당 십삼 원 정도의 추가 수익 기대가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리한 존버보다는 <laughs> 오히려 빠른 뭐 이렇게 적당한 가격이 오면 뭐 빠른 이제 뭐 펌핑이 잠깐 뛰거나 할 때 빠르게 뭐 좀 손절하시거나 아니면 좀 익절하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겠다. 뭐 이러는 거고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그 견해이고 저 제가 그냥 할 전략입니다. 저는 이제 그냥 펌핑 오면 저 육백 아까 십삼 원이었나요? 제가 그 정도 오면 저는 지금 본절 조금 치고 뭐 이렇게 다 걸어놨는데요.
어쨌든 뭐 여러분들 리플 지금 물리신 분들이 상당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뭐 물리신 분들은 그 전략을 잘 세우셔가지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스파크까지 존버가 나은지 아니면 뭐 그 중간에 손절이 나은지 각자 잘 판단해 보시고요. 항상 뭐 많은 수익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